네, 안녕하십니까. Autodiary 오종훈입니다. 여기 강릉 옥계해변에 나와 있습니다. 랜드로버 디펜더 타고 왔습니다. 오늘 시승할 차 랜드로버 디펜더 130 P400 아웃바운드 준비를 했습니다. 같은 크기의 8인승으로 판매되는 모델인데요. 아웃바운드는 5인승으로 실내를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실내 탑승 공간을 더 여유 있게 했고요. 트렁크 공간도 충분히 확보를 해서 좀 더 아웃도어 활동을 풍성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차로 만들어진 거죠. 아주 큰 덩치, 휠베이스도 3m를 넘죠. roof rack까지 올려서 제 키보다 훨씬 더 높게 자세를 취하고 있습니다. 운전을 하다 보면 마치 탱크를 몰고 가는 그런 느낌을 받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편안한 그런 승차감을 보이게 됩니다. 랜드로버 디펜더 하면 오프로드 주행을 위해서 태어난 차라고 해도 과언은 아니죠. 그래서 거친 길을 힘차게 힘있게 움직이는 오프로더로서의 면모가 상당히 강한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on-road에서도 오늘 동안 상당히 편안한 승차감 맛볼 수 있었습니다. 에어서스펜션과 Adaptive Dynamics로 구현되는 기능들, 차체의 흔들림을 정밀하게 제어해서 롤링과 피칭 등을 잘 잡아주죠. 그래서 흔들림이 덜한 승차감이 좋은 그런 차의 모습도 충분히 받쳐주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직렬 6기통 3.0 twin turbo 48V 슈퍼차저 기능까지 더해서 상당히 힘과 효율을 모두 갖춘 그런 powertrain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8단 자동 변속기가 그 힘을 조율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최고 출력 400마력의 힘을 내는데요. P400이라는 이 차의 모델명에서도 알 수가 있죠. 페트롤 400마력이다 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판매 가격 1억 5천만 원에 육박하는 가격으로 책정되어 있는데요. 랜드로버 디펜더의 자존심이 그 안에 담겨 있는 가격이 아닐까 싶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 오늘도 저와 함께 하시죠. 자, 한눈에 봐도 디펜더입니다. 직선이 살아있는 디자인, 그리고 사각형의 휠 하우스, 반원형으로 처리되어 있는 LED 램프. 옆으로 길지만 앞뒤 overhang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접근각, 이탈각이 크고요. 그래서 오프로드에서 좀 더 편하게 움직일 수 있는 자세를 갖추고 있습니다. 측면에 보면 이렇게 사다리를 내릴 수가 있습니다. max 150km까지 버틴다 그러니까요. 한번 올라가 봅니다. 이렇게 사다리를 밟고 차체 위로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겠습니다. 내려온 뒤에는 이렇게 접어서 놓으면 단정하게 또 수납이 되죠. 이 D pillar 이쪽은 따로 차창을 두지 않고 보디 컬러와 똑같은 패널을 적용을 했습니다. 저쪽에는 이제 박스 수납함을 추가를 했고, 뒤로는 휠 하우스 이렇게 노출시켜 놨죠. 카메라는 이 위로 이 부분에 카메라를 배치했습니다. 디펜더의 iconic한 리어 램프 보실 수가 있고요.
트렁크를 열면 2열 시트까지 다 접었는데요. 다 접게 되면 위로 팔을 쭉 뻗고 밑으로 발을 쭉 뻗어도 딱 맞는 공간 확보하게 되는 거죠. 옆으로도 한 사람 더 누울 수 있을 정도의 공간을 확보해서 차박 캠핑 하는데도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이 위로 또 썬루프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 하나 이 부분 차체의 높낮이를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짐을 실을 때는 차체를 최대한 낮추고요. 이렇게 낮추고 높을 때는 이렇게 최대한 높일 수가 있습니다. 짐을 실을 땐 낮추고 다 끝난 뒤에는 이렇게 차체 높이를 쭉 높게 가져갈 수가 있는 거죠. 어휴, 많이 높아지네요. 145mm까지 차체의 높낮이를 조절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에어 서스펜션이 있어서 가능한 일이죠. 자, 스티어링 휠 먼저 보실까요? 하나, 둘, 2.75회전, 2와 4분의 3 회전 하죠. 이처럼 큰 덩치를 가진 차가 3회전이 채 안되는 rock to rock 조향비를 가졌습니다. 오프로드 주행까지 감안하면 적어도 3회전 정도는 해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는데요. 2.75회전 하는 rock to rock 조향비 다소 의외다 싶습니다. 자, 계기판 12.3인치인데요. 자, 제일 위에 지도 들어오고요. 미디어, 주행 요약, trip meter죠. 4x4i 정보, 그리고 운전자 지원, 시계, 빈 패널, 이렇게 올라온 정보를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 디스플레이 레이아웃 정할 수 있죠. 듀얼 다이얼 있고 싱글 다이얼, 이렇게 싱글 다이얼로 좌우측에 올라오는 정보들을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우측 정보에 이렇게 올라오는 것들을 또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도로 이렇게 다 덮을 수도 있습니다. 화려하죠? 자, 디스플레이 레이아웃 또 하나, 미디어, 운전자 지원, driver assistant 화면으로 이렇게 채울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주행 선택, Trip A, trip B, trip 자동, trip meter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이렇게 선택을 할 수가 있죠. 끌 수도 있고, 밝기, 위치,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올라오는 내용, 이렇게 이런 내용들 같이 올려달라 라고 선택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차량 설정, 공기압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주행부 운전자 지원 기능, driving assistant 기능 3개 중에서 하나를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높음, 맞춤, 그리고 낮음 단계 중에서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요. 높음, 사용자 지정, 낮음 중에서 하나 선택을 할 수가 있죠. 높음을 하게 되면 속도 제한 경고, 그리고 속도 제한 알림, 전방 추돌 경고, 차선 보조 기능 다 켜집니다. 사용자 지정하게 되면 맞춤 설정을 해서 이런 부분들을 설정을 할 수가 있죠. 속도 제한 경고를 끌 건지 시각적으로 할 건지 시각, 청각을 같이 할 건지, 속도 제한 알림 끌 건지 켤 건지, 전방 추돌 경고 보통 일찍 할 건지 아주 일찍 할 건지 이렇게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차선 보조 기능 켤 건지 끌 건지 할 수가 있고요. 낮은 단계로 하게 되면 속도 제한 경고는 꺼지고요. 속도 제한 알림도 꺼집니다. 전방 충돌 경고 기능이 보통 단계로 켜지고 차선 보조 기능은 꺼지네요. 11.4인치 center fascia 모니터 보시죠. 랜드로버 내비게이션 티맵 내비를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PB 프로가 이 안에 들어와 있는데 거의 대부분의 기능을 두 번 터치로 구현을 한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네요. 시트 난방 마이너스로 가면 통풍 시트가 되고 플러스로 가면 열선 시트가 됩니다. 공기 품질 관리할 수가 있습니다. PM2.5 수준의 미세먼지를 걸러주고요. Purity, CO2, 이온 기능 다 조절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실내로 유입되는 공기의 수준을, 공기의 질을 이렇게 관리를 할 수가 있겠다라는 얘기입니다. 공기 품질 관리할 수가 있고요. 공기 정화가 활성화되면 자동으로 실내에 2.5 미크론 이하의 알레르기 유발 항원과 미세미립자, 유해가스 및 냄새를 줄여준다 라는 얘기입니다. CO2 관리도 하고요. 카메라 앵글을 다양하게 보면서 차의 앞뒤 좌우를 볼 수가 있는 거고요. 투명 보닛 기능이 있죠. 보닛 아래를 투명하게 해서 보여주죠. 그러니까 노면에 장애물이 어떤 장애물이 있는지 볼 수 있게 해줍니다. 안드로이드 오토는 무선 연결이 되고요. 애플 카플레이도 가능합니다. 발렛 모드 있고요. 에코데이터, 연비 관련 주행 정보들을 보여주는 거죠. 4x4i, 이 차의 가장 핵심적인 기능 중 하나죠. 오프로드 주행 능력을 보여주는 부분인데요. 오프로드에서의 차의 주행 상태, 동력의 전달 계통, 디퍼렌셜의 작동 여부를 한눈에 알 수가 있습니다. 좌우 기울기, 앞뒤 기울기 이렇게 보고요. 현재 고도 보여주죠. 센터 differential, rear differential 지금 다 열려 있죠. 닫힐 수, lock 될 수도 있습니다. N에 놓고요. 1코 이 아랫부분, 자, 이렇게 하면 low range가 선택이 되고요. 그래서 D를 하게 되면 wide sensing, 흐르는 물은 건너지 마라, 도강 능력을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최대 0.77m까지 지금 도강을 할 수가 있는데 차체를 높일 수가 있습니다. 차체를 높이면 최대 0.9m까지 도강할 수 있다고 나오죠. 이렇게 차체를 들어 올려서 더 깊은 물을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TR 주행 모드죠. 자, 에코, 컴포트, 잔디자갈 눈길, 진흙, 모래, 바위 암석, 도강, 모두 7개 주행 모드가 제공이 되는데 그 중에 on-road는 2개만 제공을 하고요. 나머지 5개 모드가 오프로드용입니다. 그만큼 이 차가 오프로드 전용이다, 오프로드에 특화되어 있는 모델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전개식 사이드 스텝, 오프로드 작동, 양 옆 발판이죠. 옆 발판을 전개를 하게 되면 정지 상태에도 사이드 스텝을 수납하지 않고 그냥 놔두는 거죠. 하지만 오프로드에서 이 부분을 그냥 놔두게 되면 차가 뒤뚱거리면서 사이드 스텝이 파손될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 전개 여부는 신중하게 판단을 하는 게 좋겠습니다. 차량 제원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접근각 30도, 이탈각 24.5도, 뱅크각 21.5도죠. 이만큼 오프로드에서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을 테고요. 옆에서 보면 front overhang이 거의 없습니다. rear overhang이 좀 있는데 그나마 24.5도의 이탈각을 확보하고 있어서 오프로드에서 그만큼 자유롭게 진입 이탈이 가능하다라는 얘기죠. 온라인 미디어 명령 이런 부분들, 전화 명령, 내비게이션 명령, 제법 많은 명령들을 수행을 하네요. FM 97.3
튜닝에서 이 항목을 찾았습니다. 어느 것을 원하시나요?
첫 번째,
설명을 들을 수 있습니다.
날씨 어때?
지금 서초구의 날씨는 11도이며 대부분 흐림입니다. 오늘 날씨는 흐림 예상되며 최고 기온은 23이고 최저 기온은 11입니다.
자, 이런 정도의 음성명령 기능 이용을 할 수가 있는데 아주 자연스럽게 명령이 수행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버벅거리는 경우가 자주 있습니다. 그 밑으로 몇 개의 버튼들이 들어와 있죠. 다운힐 어시스트, 시속 30km 미만에서 이용을 할 수가 있는 기능이죠. 그리고 엔진 오토 스탑 끌 수가 있고요. 창문 열선, 실내 공조, 뒷창 열선, 자, 실내 공기 품질 이렇게 이용을 할 수가 있고요. 자, 차체 높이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에어 서스펜션을 이용해서 차체 높이를 오프로드 진입할 때 높이고 또 나오면 정상 높이로 낮추고요. 더 낮출 수도 있고, 아주, 아주 거친 길에서는 사륜구동 저속 기능 로우 레인지를 사용을 하게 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중립기어로 가야 됩니다. 그리고 버튼을 눌러서 로우 레인지를 활성화시킵니다. 리어 디퍼런셜은 풀렸고요. 센터는 락이 됐습니다. 이 버튼은 그때그때 기능을 달리합니다. 여기를 누르면 주행 모드를 선택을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이 부분을 누르면 풍량을 조절합니다. 그리고 해제시키면 이 부분은 운전석 온도, 조수석 온도, 이 밑으로 12V 전원 아울렛, USB 2.0, C타입 USB, 그리고 이런 오픈되어 있는 공간에 물건들을 또 수납할 수가 있고요. 두 개의 컵홀더, 스마트폰 무선 충전 장치 있고, 여기를 열어보면 이 안에 냉장 기능을 가진 센터 콘솔입니다. 이렇게 버튼을 누르면 두 단계로 냉장 기능의 강약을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해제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차 파킹 시켜 놓고 차가운 맥주 한잔 하면 딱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메르디앙 오디오 들어와 있는데 아주 소리의 질감이 죽여줍니다. 저작권 문제 때문에 음악을 틀지는 않겠습니다. 하지만 최고 수준의 오디오까지 갖췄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요. C타입 USB가 여기 하나 더 있죠. 이 부분은 조수석에 앉은 사람이 여기 연결해서 스마트폰 여기 놔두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잠깐 뒤로 가서 뒷좌석 보고 가겠습니다. 뒤로 가시죠. 네, 뒷좌석입니다. 시트는 이렇게 슬라이딩이 되죠. 가장 앞으로 당겨도 주먹 하나 빠듯한 공간은 남는 거죠. 제일 뒤로 밀면 이런 정도가 됩니다. 주먹 3개는 들어오겠다라는 얘기고요. 그리고 등받이는 또 이렇게 등받이 각도를 조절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시트는 4대2대 4로 구분해서 접을 수가 있습니다. 다 접으면 트렁크를 거의 풀 플랫에 가까운 상태로 해서 아주 넓은 공간을 확보할 수가 있을 테고요. 자, 차창 한번 누르면 이 정도만 열리네요. 그리고 그 다음 눌러야지 완전히 이만 내려가는데 이 정도 남겨놓고 열리고 있습니다. 원 버튼으로 이렇게 완전히 닫히고요. 바닥 거의 평평하고요.
뭐 손가락 한 마디 정도 센터 터널 솟았다고 할 수 있는데 무시해도 좋을 정도입니다. 뒷좌석 가운데 자리 뭐 충분하고요. 머리 공간 충분하고, 지붕에는 썬루프가 되어 있는데 트렁크 위로도 썬루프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트렁크에서도 차창밖 하늘을 즐길 수가 있다라는 얘기고요. 뒷좌석을 위한 송풍구, 그리고 온도 조절, 열선 가능하고요. C타입 USB 포트 2개 준비되어 있고요. Armrest 이렇게 내려서 2개의 컵홀더 또 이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저희는 강릉으로 갑니다. 자, 갑시다. 덩치가 어마어마합니다. roof rack까지 달아놔서요. 차가 무지무지하게 크게 느껴지는데요. 운전석에 앉은 느낌, 화물차, 버스 정도를 모는 그런 느낌이 드는 거고요. 발톱이 바짝 서 있는 LT 타이어 사용하고 있습니다. LT는 라이트 트럭, 소형 트럭용 타이어 적용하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승차감 아주 좋습니다. 오프로드용 타이어, 오프로드에서 거친 길에서 좀 더 강한 구동력을 확보할 수 있는 메리트가 있는데 on-road에서는 다소 거친 느낌을 주게 마련입니다. 그런 부분을 감안해도 상당히 편안한 그런 그 승차감, 주행의 느낌 받을 수가 있는데요. 서스펜션이 역할이 크죠. 앞에 W20, 뒤에 integral link, 전자식 에어 서스펜션과 Adaptive Dynamics 기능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전자식 에어 서스펜션이 있어서 주행 상황에 따라서, 노면 상태에 따라서 차체의 높낮이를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Adaptive Dynamics, 그리고 전자동 지형 반응 시스템, 노면 상태에 따라서 반응을 조절하고요. 그래서 롤링과 피칭 이런 부분들을 잘 제어해 줍니다. 그래서 차체 흔들림을 최소화, 최적화 시켜주는 그런 기능이 있는 거죠. 타이어의 한계를 서스펜션이 잘 보완해주고 있다. 이를 통해서 편안한 승차감 제대로 확보하고 있다라는 얘기죠. 오늘 오프로드 주행은 하지 않겠습니다. 이 차 1억 5천만 원 정도 하는 차인데요. 1억 4,170만 원, 뭐 1억 5천만 원 육박하는 차인데, 이런 차 가지고 오프로드 들어갔다가 행여 어디 긁히기라고 하면, 깨지기라도 하면 제가 물어놔야 됩니다. 그럴 돈 없고요. 뭐 아쉽긴 하지만 그래서 오프로드 주행은 오늘 생략한다는 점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랜드로버의 딜레마가 있는데요. 거친 길 오프로드에서 강력한 성능을 드러내도록 만들어진 차죠. 오프로드 주행을 위해서 태어난 차라고 해도 과언은 아닙니다. 그래서 모든 기능, 아주 많은 기능들이 들어와 있죠. 그런데 비쌉니다. 비싸서 이 차만 해도 거의 1억 5천만 원에 육박하죠. 오프로드에 들어섰다가 뭐 하나 찌그러지고 깨지고 차체 옆에 긁히기라도 한다면 메인터넌스 비용이 장난이 아니죠. 부자라면 모를까. 하기는 뭐 부자들이 타는 차니까 부자들은 또 크게 개의치 않게 또 메인터넌스 비용을 지불할지 모르겠지만, 일반인들이 보기에 제가 생각하기에는 수리비 무서워서 오프로드 들어가기는 겁난다, 오프로드는 못 들어갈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모순이죠. 오프로드를 위해서 만들어졌는데 오프로드에 들어가기 힘든, 들어가기가 무서운 그런 차다라는 얘기죠. 딜레마가 아닌가 싶습니다. 시속 100이고요. RPM 한번 체크해 볼까요? 8단이고요. 8단 RPM 약 1500. 7, 6, 5, 4, 3, 3단 5000 RPM에 머물고 있습니다. 뭐 이 정도 덩치를 가진 차를 낮은 RPM, 엔진 회전수 1500 수준에서 시속 100km를 커버한다는 건 상당히 양호한 수준인 듯 합니다. Paddle shift가 없네요. 있으면 좀 더 재미있게 운전을 할 수 있을 텐데 paddle shift가 없어서 주행하다가 자꾸 손이 패들을 찾아 헤맵니다. 어딘가 있을 것 같아서 말이죠. 자, 대신에 변속 레버를 통해서 수동 변속은 가능하죠. 변속 레버 왼쪽으로 밀면 S모드로 갑니다. 스포츠 모드죠. 위로 올리면 shift down, 밑으로 당기면 shift up이 됩니다. 다시 오른쪽으로 밀면 D 모드가 되고요. 좀 더 다이나믹한 스포츠 주행을 하고 싶으면 변속 레버를 왼쪽으로 밀어서 수동 변속을 하면서 움직이면 되겠습니다. 공차 중량이 2.6톤을 넘습니다. 대단한 무게죠. 무거운 차를 가지고 다이나믹한 운전을 하게 되면 연비는 많이 떨어진다, 기름 많이 먹게 된다라는 거 감안하고 움직여야 될 테고요. 자, powertrain 잠깐 보실까요? 직렬 6기통 가솔린 3.0 엔진인데요. 랜드로버가 자랑하는 인제니움 엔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Twin scroll 터보차저, 그리고 48V mild hybrid 시스템 들어와 있다라고 보면 될 테고요. 이렇게 슈퍼차저 시스템 더해져 있습니다. 효율과 성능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시스템을 다 집어넣은 차다라고 보시면 될 테고요. 여기 사륜구동 시스템 적용하고 있어서 주행 안정감, 오프로드에서의 주파 능력 확보하고 있죠.
지금 시속 100km 정도인데요. 바람 소리가 좀 들립니다. 지붕 위로 roof rack을 더해서 공기 저항을 좀 더 심하게 받기 때문에 바람 소리는 어느 정도 피할 수 없을 듯 하고요. 시속 100km 이 정도 속도에서 편안하게 움직일 수는 있겠다. 하지만 속도를 좀 더 올리면 좀 빠른 속도로 움직이게 된다면 그 불안한 느낌이 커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컴포트로 가서 자, 좀 빠른 속도로 올라오니까 차체 떨림이 느껴집니다. 아마 roof rack이 없었다면 이보다는 훨씬 더 안정된 느낌을 받을 수 있었을 텐데요. roof rack 있고 옆에 사이드 포켓, 옆으로 포켓을 추가했고요. 그리고 사다리도 돌출되어 있어서 공기의 저항을 받을 요소들이 많습니다. 이런 부분들 때문에 고속 주행을 하게 되면 차체는 좀 많이 불안해질 수 있겠다. 그런 부분이 싫으시다면 이 차 타고 이렇게 빠르게 달리게 만든 차는 아니지만 그래도 장거리 이동하면서 좀 빠르게 달릴 일이 나는 좀 있다 라고 한다면 이런 추가 선택하는 부분들을 최소화하는 것도 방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반대로 나는 빨리 필요 없어, 빨리 달릴 일 거의 없고 편안하게 안정감 있게 달리고 오프로드에서 좀 더 기능적인 차를 원해 라고 한다면 이것저것 추가 장착하는 것도 괜찮은 선택이 되겠죠. 뚝뚝 브레이크를 잡아보는데 이 큰 덩치가 브레이크 반응이 빠릅니다. 아시죠? 덩치가 크고 무거우면 제동거리도 더 길어집니다. 많은 짐 싣고 또 사람도 풀로 태우고 한다면 3톤 충분히 더 넘어갈 텐데요. 뒤에 차가 없어서 잠깐 한번 브레이크 잡아봅니다. 좋습니다. 자, 몇 번 브레이크를 잡아보는데요. 아주 강하게 브레이크를 잡아서 앞이 좀 처박혀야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강하게 브레이크를 잡았는데 반응은 그렇지 않습니다. 앞이 그렇게 많이 숙여지지 않고 이 상태에서 어떻게 이런 자세를 유지하지 싶을 정도로 수평을 잘 유지하는 그런 반응 보이고 있습니다. 무거운 몸무게를 잘 견뎌내주는 그런 브레이크 시스템이다 라는 얘기죠. 괜찮습니다. 마음에 들고요. 자, 디지털 룸미러 적용하고 있죠.
뒤에 카메라를 달고 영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주 선명하게 후방시야 또 넓게 보여주고 있죠. 레버를 제끼면 룸미러입니다. 거울로 후방을 보여주는데 좀 좁죠. 대신에 실내를 볼 수가 있고요. 뒷좌석에 있는 아이들을 보고 싶다면 이렇게 룸미러로 제껴서 확인하면 될 테고요. 정면을 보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아주 선명하게 정보를 보여주고 있죠. 자, 주행보조 시스템 잠깐 체크해보죠. 자, 오른쪽으로 이렇게 굽어 나가는 커브입니다. 자, 오른쪽으로 돌아 나가는데 왼쪽 차선을 밟고 툭 벗어나네요. 자, 차선 이탈 방지 장치 정확하게 주행에 개입한다기보다는 차선 넘어갈 때 경고를 해주고요. 이후에 운전자가 수정하지 않으면 그냥 차선 이탈을 허용한다 라는 점이죠. 단계를 높게 하니까 좀 더 강하게 개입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시속 100에서 차선 이탈을 했었거든요. 지금은 어떤지 좀 더 개입 정도를 높게 해서 보겠습니다. 오른쪽으로 돌아나가는 길, 왼쪽 차선 밟고, 자, 벗어나지 않게 좀 더 강하게 개입을 하니까 차선을 벗어나지 않네요. 결국 어떨 때는 넘어가고 어떨 때는 안 넘어간다 정도로 말씀을 드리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차간거리는 멀게, 조금 멀게, 중간, 가깝게 4단계로 조절할 수가 있는 거죠. 자, 드디어 이제 옥계에 도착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온 연비 한번 볼까요? Trip A 240km 달려왔는데 연비 11.6 리터 per 100km, 공인복합 연비보다는 분명히 더 나온 것 같고요. 네, 강릉 유정식당에서 아주 저녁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원래는 강릉에서 차 안에서 자볼까, 폼 좀 잡아볼까 했는데 아무래도 무린 듯 하고요. 그냥 서울로 철수하겠습니다. 3, 2시간 30분 걸리네요. 208km. 주행 재설정. 네, 서울 가서 최종 연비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Auto high beam 올라왔고요. 하이 빔 상태로 올라왔고 다시 꺼지고요. 아이고, 먼 길입니다. 네, 이제 서초IC고요. P턴으로 고속도로 빠져나갑니다. 자, 이곳까지 달려온 연비 약 리터당 8.7km 달린 연비 기록했습니다. 공인복합 연비가 7.2죠. 아쉽게도 리터당 10km는 깨지를 못했죠. 그도 그럴 것이 워낙 무거운 차입니다. 이 무거운 몸을 끌고 그래도 이 정도 연비 보인 게 어디냐 싶습니다. 네, 단도직입 이 차를 타면서 느꼈던 사소한 불편함, 아쉬움 몇 가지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스티어링 휠이 tilt and telescopic 조정이 수동입니다. 이런 거죠. 레버를 제끼고 수동으로 조절을 해야 된다라는 얘기죠. Tilt and telescopic 수동으로 조절을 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좀 아이러니죠. 이 차 가격이 1억 5천만 원을 육박하는데요. 이런 고가의 차량에 전동식 tilt and telescopic이 아니라 수동으로 스티어링 휠을 조정해야 된다. 좀 뭔가 안 맞는 느낌이죠. 가격 비싸게 받았으면 이런 사소한 부분에까지 좀 더 충실하게 소비자의 눈높이에 맞춰야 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 해봅니다. 한 가지 더, 트렁크 도어의 방향입니다. <laughs> 게이트가 이렇게 열리는군요. 영국식이죠. 한국에서라면 left handle의 이 게이트가 반대로 열려야죠. 그래야지 도로에서 작업하기가 편할 텐데요. 영국식이라 이렇게 도로와 반대편으로 열리는 것 또 감안을 해야 되겠습니다.